윤슬아, 오늘부터 쪽쪽이를 끊을 거야. 쪽쪽이 줄 수 있어, 아빠?
쪽쪽이 태. 이제 쪽쪽이 태.
윤슬아, 오늘부터 쪽쪽이 끊을 거거든요? 쪽쪽이를 버리자. 이리 오세요. 쪽쪽이 버려주세요. 여기에. 쪽쪽이를 버려줄 수 있어? 오늘부터 쪽쪽이 안녕할 건데.
빠빠 하자. 쪽쪽이 빠빠.
아빠. 아, 못 놔준다. 응, 버려.
이제 쪽쪽이 빠빠.
어, 윤슬이가 버렸어. 이제 쪽쪽이 안녕하는 거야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놔줘야지. 보내줘야지. 아, 잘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응? 쪽쪽이 이제 안녕하는 거야. 윤슬아, 세상엔 쪽쪽이 말고도 좋은 게 많아.
안녕.
깽깽이가 있죠? 쪽쪽이와 이별한 지 이십 분. 아직은 괜찮은데요. 이따가 졸릴 때가 문제입니다. <laughs> 뭐가 윤슬아? 쪽쪽이 끊은 지 두 시간차. 쪽쪽이 대신 물을 많이 먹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죠? 뭔가 빨고 싶나? 쪽쪽이 끊은 지 여섯 시간인데 다 잠재우기는 성공했습니다. 지금 일곱 시간째인데요. 윤슬이 징징이라 나가야겠어요. 나가놓으면 좀 나으려나. 윤슬 차에 오니까 좀 괜찮아? 짱둥이 또 가져왔어요. 쪽쪽이 끊은 지 여덟 시간째. <laughs> 깎아 지어지니까 신난 윤슬. 드라이브 하다가 아울렛에 들어왔어요. 윙크! 에이, 잘한다. 그래서 이삿짐 싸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 있는 거 여기 안에 다 넣었어요. 또 뭐 넣을 거야? 이거 들 수 있어? <laughs>
우와.
한번 뭐 있나 봐봐.
우와. 우와.
쏟아줘봐. 윤슬아, 이거 여기 다, 다 넣었어?
예술이는 잠들었습니다. 엄청 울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 진짜 졸려가지고 금방 잤어요. 새벽 안 깨고 잘 잤으면 좋겠는데. 잘 자라. <laughs> 잘했어, 윤슬아. 윤슬이 여섯 시 반부터 지금 아침 여섯 시 반까지 열두 시간 통잠 잤다. 저는 새벽에 쪽쪽이 없어서 엄청 못 잘 줄 알고 각오하고 있었는데 통잠을 자다니 너무 예쁜데요? 잘했어. <laughs> 잘 자서 기분 좋네. 새벽에 한번 깨긴 했는데 한 네 시쯤? 근데 한 일 분 울다가 바로 잠들었어요. 박연슬, 박연슬 졸려가지고요. 어, 방금까지 찡찡대다가 카메라 하니까 괜찮아졌는데요. 졸려서 울다가 울고 있는 애기. 눈물 보이나요? <laughs> 찍지 마요. 체온계를 어디서 가져가서 자기 열을 잰다고 제대로 재지도 못하면서 잠이나 자지. 자야지. 입에 아무것도 없이 자기 이 일차. 잘 자자. 화이팅! 아빠. 빠빠, 빠빠 해줘. 아, 아빠 가? 윤수만 나갈 거야? 빠빠. 아, 아빠 때리지 마. 잘 자자. 아유, 얼굴이 빨개졌어. 윤슬 오늘도 둘째 날인데 열두 시간 통잠 잤어요. 울지도 않고. 잘했어. 빨래 넣자. 그렇지. 박스. 삼 일차인데 쪽쪽이 없어도 뭐 상관없을 듯 합니다.
쪽쪽이를 끊더니 어른이 돼서 어른 슬리퍼를 신습니다. 윤슬이 쪽쪽이 끄는 기념 파티예요. 축하합니다.
갑니다.
축하합니다.
갑니다.
윤슬이의 쪽쪽이 축하합니다.
이제 호 해봐.
호,
호 해야지.
호, 후.
하나, 둘, 셋.
와, 박수!
우와.
삼 일 연속 통잠 성공. 삼 일 동안 밤에 한 번도 안 갔어요. 우와, 장하다. 윤슬이는 오늘도 쪽쪽이 없이 잘 자서 제 남은 쪽쪽이들을 다 보내주겠습니다.